한때 많은 언론과 유튜버들의 단골 먹잇감이 되었던 인천 송도의 두 아파트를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십이억에서 육억 원으로 반토막 났다는 송도 마리나베이와 십일억이 사억이 되었다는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은 그 두 단지를 살펴보다가 문득 깨달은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실패 케이스들을 타산지석 삼으면서 계속해서 공부해야 나의 실패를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는 대체 어떤 아파트길래 그렇게 올랐었고 하락장에서 결국 버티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송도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는 다른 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어떤 인사이트를 얻게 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입지의 힘에 대한 이해는 미리미리 길러놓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의 삼십오 평형 분양가는 사억 원대였습니다. 그랬던 이 아파트가 이십일 년 팔월 십일억 오천만 원을 기록하며 삼 년 만에 무려 칠억이 올랐습니다. 초기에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사람들은 앉은 자리에서 부자가 되는 줄로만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일 년 삼 개월이 지난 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다시 사억대의 거래가 발생하면서 분양가였던 사억 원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집주인들은 앉은 자리에서 칠억을 벌었다가 다시 칠억을 잃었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대체 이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무슨 일이 있었기에 분양가 사억 원대에서 십일억 오천까지 올랐다가 다시 사억 원대로 떨어지게 된 걸까요? 만약 이 아파트를 투자 물건으로 산 투자자가 있다면 안타까우신가요? 하지만 더 안타까운 사람은 바로 세입자입니다. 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도 미친 듯이 올랐었는데요. 이 아파트는 이십일 년 하반기에 전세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세입자는 무려 칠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내고 새살이를 시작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의 전세가는 어떤가요? 현재 전세가는 중층 기준 삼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가 무려 사억이나 떨어진 것입니다. 만에 하나 집이 경매에 붙여진다면 임차인은 전세보증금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전세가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전세로 들어갔는데 집이 경매로 붙여진다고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결국 이십일 년에 고점에 팔았던 매도자만 행복하고 이십일 년에 고점에 매수했던 집주인과 그때 전세를 들어간 세입자는 불행해지게 된 것입니다.
한 명은 행복해지고 두 명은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 입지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송도는 공구로 나뉘어져 있는 것 아시죠? 송도의 공구는 매립, 개발 및 입주시기 순으로 숫자가 붙었습니다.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는 오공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에 입주한 올해로 육 년차 준신축 아파트이고 이천육백십 세대 총 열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천 지하철 지식정보단지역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흔히 말하는 송현아, 즉 송도 현대 아울렛과 일명 송트리라 불리는 트리플 스트리트가 집 가까이에 있어 지하철 역세권에 이어 몰세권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학교로는 첨단초등학교, 송명초등학교, 능어대중학교가 있고 가톨릭대, 한국외대, 겐트대, 뉴욕 주립대, 조지 메이슨대, 유타대 등 해외 대학교와 유수의 국내 대학교들도 단지 가까이에 있습니다. 역세권, 몰세권, 학세권에 이어서 직주 근접까지도 빼어난 곳인데요. 송도는 자족도시로 계획되어 주거지 이외에 직장까지도 많이 입주했습니다. 특히 오공구는 바이오 컴플렉스로 개발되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사 공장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세계 최대 규모의 제약 생산량을 가졌다고 합니다. 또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와 롯데바이오로직스도 송도에 투자를 확정하고 이외에도 각종 기업이 입주해 있어 명실상부 바이오 특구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는 역세권, 몰세권, 학세권에 이어 직주 근접까지 갖추면서 이십일 년 하반기에 매매와 전세가 동시에 급격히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입지에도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영상 후반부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임차인 어딕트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십일 년 하반기 사억 초반의 아파트가 슬금슬금 오르기 시작하더니 십일억 오천이라는 최고가를 경신하게 됩니다. 어딕트 씨는 송도에서 살 곳을 찾던 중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를 방문하게 됐고 이 단지의 입지 매력에 반해서 칠억의 전세 계약을 맺게 됩니다. 참고로 집주인은 이십일 년 유월 구억 삼천에 이 집을 매수했습니다. 전세 삼억 사천이 끼어있는 매물이었으나 실거주 의향이 없었던 집주인은 이내 칠억이라는 최고가로 어딕트씨를 임차인으로 받게 됩니다. 이때 집주인은 단 이억 삼천만 원으로 이 집을 매수한 셈이 됩니다. 이 집이 슬금슬금 오르기 시작하더니 두 달 뒤에는 십일억 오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집주인은 집값이 이억 이상 올랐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인 집값 하락 시그널이 펼쳐지면서 매매가 전세가 모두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급격히 올랐던 송도이기에 가격이 특히 큰 폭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역시 십일억 넘던 매물이 사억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직거래 특수성이 있긴 하지만 이미 매물은 육억대까지로 떨어져서 거래되었습니다. 구억 삼천만 원에 집을 매수했던 집주인은 약 일 년 만에 집값이 육억 삼천까지 떨어지면서 이억을 벌었다가 다시 삼억을 잃었습니다. 집주인이 걱정되시나요? 여기서 더 걱정되는 사람은 무려 칠억의 전세를 들어간 임차인 어딕트 씨입니다. 뉴스에 나오는 깡통 전세를 내가 당하게 생긴 것입니다. 깡통 전세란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과도하게 높은 집으로 특히 매매가가 하락하면서 집주인이 집을 판다고 해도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을 가능성이 큰 경우를 의미합니다. 보통 전세가가 매매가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면 깡통 전세의 위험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세입자 어딕트 씨는 칠억을 주고 전세를 살고 있는데 현재 매매 시세는 육억입니다. 이때 만약 어딕트 씨가 이사를 한다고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하면 집주인에게는 어떤 선택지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집을 현재 시세인 육억에 파는 것입니다. 집주인은 구억 삼천에 집을 샀기 때문에 삼억 원을 손해보게 되는 것이고 육억을 받아 임차인 어딕트 씨에게 칠억을 돌려주려면 일억이 추가로 더 필요합니다. 그 돈은 대출을 실행시키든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서 어딕트 씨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집값도 육억까지 떨어진 마당에 현재 전세 시세는 어떨까요? 현재 전세가는 삼억 초반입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삼억에 구하고 거기에 사억을 추가로 구해서 기존 세입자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그 누가 하루아침에 사억을 뚝딱 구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경매밖에 남지 않습니다. 집을 경매에 붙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전세 임차인은 경매 가격만큼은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겠지만 그 차액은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아니, 세상에 집값이 떨어질까 걱정돼서 안전한 전세를 들어갔는데 집은 경매에 넘어가고 전세금도 제대로 못 돌려받는다니 이게 무슨 황당한 경우인가요? 임차인 어딕트 씨의 전세계약 기간은 올해 시월까지입니다. 하지만 아직 부동산 분위기는 냉랭하기만 합니다. 임차인 어딕트 씨는 안전하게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과연 집주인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전세를 높은 가격에 맞춰 투자금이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고 좋아했을 집주인. 그 높은 전세가가 오히려 하락장에서 역전세로 돌아와 투자금 이억 삼천 이상의 돈이 필요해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갭투자는 위험합니다. 임차인의 전세금을 무이자로 빌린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언제든 돌려줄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하며 안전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임차인 어딕트 씨의 사례로부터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가 다양한 입지적 장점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급격한 하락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가까이에 송도 현대아울렛과 트리플 스트리트가 있습니다. 오공구와 칠공구가 송도 안에서 차별되는 점이 바로 몰세권이라는 것입니다. 몰세권은 쇼핑몰과 가깝다는 것이죠. 몰세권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은 백화점, 대형 쇼핑몰 등이 들어오면 가격 상승을 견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왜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는 몰세권의 입지적 강점이 반짝 적용되고 말았던 것일까요? 바로 이곳 외에도 앞으로 인천대 입구역에 롯데 복합 쇼핑몰과 신세계백화점이 입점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인천대 입구역에는 지티엑스 비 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송도의 가장 취약점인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켜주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오공구와 칠공구보다도 더 좋은 쇼핑몰과 더불어 교통까지 다른 곳에 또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전교 일 등이라고 할 때 옆 학교 전교 일 등이 우리 학교로 전학을 온다고 하면 학교 입장에서는 공부 잘하는 학생 한 명이 더 오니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내 입장에서는 경쟁자가 늘어나는 것뿐이죠. 그런 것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바이오 특구로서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좀 아까 살펴본 몰세권도 그렇고 학세권, 스세권 등의 신조어는 해당 인프라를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을 때 붙는 말입니다. 물리적인 거리가 가까울수록 입주민들에게 살기 좋은 요인으로 작용하고 이는 곧 아파트 가격 상승에 반영이 됩니다. 그러나 기업 유치는 조금 다릅니다. 오공구가 바이오 특구로 개발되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롯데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의 기업이 들어온다고 오공구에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는 송도 전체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더구나 송도는 넓긴 해도 다른 공구에서 오공구까지 차로 충분히 이동이 가능합니다. 송도 특정 공구에 기업이 생긴다는 말은 그 특정 공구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송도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대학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유수의 대학이 집 가까이에 있다고 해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서울대가 위치한 서울 관악구가 서울에서 가장 비싼 동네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초품아는 어린 초등학생들이 가까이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기에 장점이 될 수 있어도 대품아 또는 대세권이라는 말은 못 들어보셨죠? 대학교 때문에 집값이 오르진 않습니다. 또 있습니다. 칠공구에 세브란스 병원이 들어온다고 하죠. 이는 칠공구에만 호재로 작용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병세권이라는 말은 못 들어보셨죠? 네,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
대형 병원이 들어오는 것도 특정 공구에만 장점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송도 전체의 장점으로 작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가 표면적으로는 입지가 좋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급격히 오른 만큼 급격히 떨어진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살고 싶은 집보다 남들이, 즉 대중이 원하는 집을 사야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집이어야 결국 가격이 오릅니다. 오공구, 칠공구가 좋다고 하지만 지금도 앞으로도 입지적으로 더 뛰어날 삼공구가 있기에 사람들의 선택은 늘 오공구, 칠공구보단 삼공구가 우선순위가 높을 것입니다. 이는 비단 송도에 국한된 내용이 아닙니다. 다른 도시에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입지의 장점만 나열하기보다는 그 안에서도 이 아파트에 특히 더 좋은 것을 알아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혹은 내가 사고 싶은 집은 그 집만의 차별화되는 입지 강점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는 좀 더 시야를 넓게 가지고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더 좋은 곳을 찾아내는 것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서의 차별화 그리고 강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 집은 어떤 입지 강점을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의 아파트 선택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어딕트였습니다. 들어가세요.